근데 이게 있잖아. 여기에는 이렇게 잘 안 나와. 이거 봐. 이렇게 흐릿하게 나오지. 이거 봐. 이게 잘 안 보여.
응.
쟤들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안 보여. 이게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여기가 이게 올리기도 힘들어 지금.
내 거도 그런다니까.
왜 그러지?
내 거도 그래 그냥.
그럼 한번 물어봐야지 우리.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내 거도 그래.
뭐야?
와이파이가.
아니 꼭 저기 눈이 올 것처럼 날씨가 그러더니 저 노을 넘어가는 거 봐. 저녁 노을. 쟤네들 일로 또 올려나 보다. 아우 저거 진짜 예쁜데 이게 여기 안 당기네. 어두워서.
이게 물이 빠지네. 이게 물이 빠져가지고 이게.
거기 물 좀 올려놔요. 따뜻한 물 좀 쓰게.
근데 이거를
이제 또 왔다.
와!
어머머머머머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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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, 장관이다 장관.
장관이다. 저기 또 온다, 또 온다. 저기로다가 해야지 이거를.
저기 지금 동영상 찍는 거예요. 와, 장관이다.
잘 안 보이네.
잘 안 보여 이게 지금.
응. 오.
근데 집 찾아갈 건가 얘네들 왜 이래?
어머 어머.
이야 정말.
대단하네 이거.
네, 고모부가 거기서 이제 출발을 하신대요. 그러면 집에 오면 9시래. 그러니까 고모도 여기서 출발하면 집에 그 정도 되니까 조금 이제 밥을 해줘야 되니까.
어.
밥은 이자도 밥을 아유 참. 그래 혼자.
와 정말 얘네들 오늘 무슨 일이야 얘네들.
그럼 아주머니도 시간이 해가지고 밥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?
아유 밥을.
그리고 일주일 만에 오는데 해드려야지.
누가?
응?
왜?
밥 해줘.
느티나무보라TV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아이 뭐야 전화 아유 5만 원은 많이.